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버님 여기 오신 지가 얼마나 되셨을까요?
2개월 좀 넘었습니다.
2개월. 아버님 어떻게 여기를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2006년도에 허리 수술해가지고 그때 지네들이 살 때는 조금 옹색했잖아요.
아, 예. 네.
그래서 그냥 몸조리도 못하고 그냥 저기 해서 후유증이 지금 많아요.
아,
안 아픈 데가 없어.
네.
그냥 제가 뒷바라지 하면서 살다가 2015년도부터 짙어졌어요. 그 알츠가.
음,
그래가지고는 그래도 제가 그냥 그때 당시만 해도 요양원이라는 제가 이미지가 안 좋아가지고 안 가려고 그러고 저도 보내기 싫고, 죽어서 이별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은 생이별하기 싫어가지고 제가 그냥 살았어요.
음, 네. 음, 음, 음.
2020년, 3년 전에부터 몸이 제가 약해지게 생각했어요.
더 안 좋아지셨구나.
제가 체격이 참 좋았습니다. 튼튼히.
네.
군대를 기준으로 하면 1m 73이었었는데 지금 가서 보면은 골다공증도 있고 이렇게 했다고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1m 66으로 7cm가 줄어버렸어요.
어, 음, 맞아, 주로.
예. 그렇게 하면서 생리를 싫어가지고 그냥 살아서 제가 뒷바라지 하면서 더 심해졌어요.
네. 음,
2월 달부터 마을 시니어로 저기를 해서 오고 가고 하는 거예요. 아침에 오다 밤에 가고 그러는 것이 이제 그래서 내가 이제 다 뒷바라지 하면서 낮에는 거기 가서 이러는데 그게 한 7, 8개월을 지났어요.
아, 음, 네.
그런데 제가 거기서부터 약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아버님이.
그렇게 보내면서 마을 내과에 가서 저기를 해보니까 큰 병원으로 가래요.
아, 아버님을.
예.
어,
제가 아들이 그 딸만 다섯이에요.
어,
<laughs> 큰 딸은 시집을 가가지고 시집 가자마자 미국으로 가서 살았어요. 그 사위가 한 3년 전에 이제 뇌출혈로 죽었지. 이제 그 사위가 베트남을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사업도 하고 그러고 고분지통이에요.
음, 네. 어,
마누라 그렇게 그냥 항아리 깨지는 상처를 입었는데 사위도 외식자식 자식 아닙니까?
음,
제 앞에서 죽다 보니까 또 이제 후처가 또 그런 상태다 보니까 복합적으로 제가 무지하게 그 심적인 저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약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음, 아유, 네. 어,
서울대 병원을 갔어요.
네.
이제 둘째 딸이 이대 서울병원으로 총합 진찰을 하는데 만성, 골수, 형성, 백혈병으로 나온 거예요.
음,
그러면서 그 의사 선생님, 아버님 지금 초기니까 너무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저기 하라면서 지금까지 2주에 한 번씩 정말 다녔어요.
네. 네. 어,
혼자 살다 보니까 7월 말일경에 제가 쓰러져 버렸어요. 제가 어디 할 줄도 몰라가지고 딸한테 전화해 딸이 119로 해서 와가지고 글로 갔어요.
네. 네. 음,
7월 말일경에 제가 또 병이 또 쓰러졌어요.
네.
제가 생각을 해도 못 먹으니까 그렇게 몸이 약해져 가지고 또 쓰러져 가지고 뭐 이제 119를 타고 또 갔어요.
음,
세령내과에서 너무나 지쳐가지고 제가 거기서 일주일 가진가 입원을 했어요.
음, 네.
그리고 8월 5일 날 딸하고 거기 병원하고 타협을 해가지고 집으로 가면 또 이런 병이 나니까 저기를 하라고.
그 마땅한 데를 찾아보자 하셨고.
그러니까 저도 알지도 않고 그냥 여기를 선정을 한 거예요.
음,
저는 집으로 이제 가려고 그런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선입감이 우리들 자랄 때는 백혈병이라면 그냥 말라 죽는 거 아니에요. 못 먹어서 집으로 가서 이렇게 죽지 병원에 안 간다.
음, 음,
병원에 여기 있으면 다니다가 자네들을 하는 대로 안 갈 테니까 여기 다니는 데는 어쩔 수 없이 서울병원에 다니지만 안 갈 테니 집에 가서 내가 끓여 먹더니 어찌든지 자네들이 와서 해주든지 그러지 그 병원에 다른 영아병원, 요양병원에 안 간다.
음, 음, 음. 안 간다.
알았다고.
<laughs>
그러면서 우리 원장 선생님하고 이제 자기네들끼리 해가지고는 집에로 안 들고 일로 와버렸어요.
어,
아빠 집으로 가면은 이제 다시는 아빠하고는 상대 안 한다. 자식들 고생하지. 아빠는 못 먹어서 죽지. 우리네들이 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은 이제는 부자지간을 저기를 한다.
따라해달라.
그래서 그때부터 싯다운 됐어요.
음,
딱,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에요.
음, 네.
아니, 8월 5일 날 왔어요. 혼자 저를 다스리면서 여기에 적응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거 오기도 잘 왔구나.
음, 네.
<laughs> 집에가 있었으면 고통받을 텐데 오기도 잘 왔구나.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는 거예요. 이게 하루하루 살다 보면은 이 선입감이 요양원이나 저기는 그냥 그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어,
맞아요.
그 이미지가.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만 해가지고 연주나 그러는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부드럽고 잘해주고 또 같은 음식이라도 안 굶게끔
생각을, 어, 음, 음,
예.
그렇죠. 음,
해주니까 쭉 지금까지 와가지고 한 번도 안 거슬려 봤어요.
그러니까, 음,
맛있어서도 먹고 먹기 싫어도 먹고 제 자신을 다스리면서 이렇게 여기 소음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정이 들어버렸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나라 요양업도 많이 좋아지구나. 우리가 그러니까 여기 오기 전에는 이미지가 안 좋아가지고 저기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좋은 데구나.
네. 음,
노인네들이 와서 있을만 하구나.
음,
요양원이라면 고려장이라고 그래 소문이 나 있었는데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근데 막상 와서 1개월이 넘다 보니까 여기에 환경이 지배를 받아가지고 오기도 잘 왔구나.
음, 음,
그러면서 지금 또 한 달이 지났어요.
음,
여기 원장님부터 우리 사무장님부터 와서 꼭 묻고 또 먹는 건 어떠냐. 아, 좋습니다. 아, 집에서보다 100번 좋습니다. 제가 이제 느낀 대로 얘기해버리는 거야.
아, 네,
그러면 좋아가지고 아, 그러느냐고 어르신 같으면 시원도 좋다고 이렇게 요양보호사로 오지만 그 선생님도 그렇게 잘하고 그래서 터놓고 보다 보니까 정도 들고 친모라고 어르신처럼 저기 해주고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사는데 어르신님은 인터뷰를 좀 해야 되는데
네, 음, 음, 음,
<laughs>
그때부터 무슨 인터뷰, 나는 촌놈이라 얘기할 정도 모르는데 무슨 인터뷰 이렇게 해서 저 오셔가지고 뭐 여기 환경 같은 거 묻고
예.
음, 음, 네,
여기 느낌 물을 테니까 그대로만 말씀하면 됩니다. 그래, 아, 그러냐고.
네,
그때부터 마음이 좀 가라앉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와서 지금
그래서 우리가 만나게 됐어요.
인터뷰 최고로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매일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예, 프로그램.
프로그램 매일매일 뭐 하시는 거 있죠.
뭐 이런 것도 만들고 그러면 그 선생님들이 뭐냐면은 내 인상이 굳어져 버린 인상이에요.
예,
그래가지고
힘들고 그러시니까.
힘드니까.
웃음이 없어요, 제가.
예,
그래가지고 그 선생님들이 만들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또 이제 교회 다니면서 대중가요를 이제 안 부르는데 대중가요도 같이 부르고 하면서 그 선생님이 뭐냐면은 웃는 연습도
예, 예.
다르게.
가르쳐주고, 체조도 가르쳐주고,
아버님 지금 그렇게 찡그린 상이 아니에요.
예?
약간 웃으시려고 하는 미소상? <laughs>
인상이 워낙 좋으시고
원래 인상이 좋았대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치매 아내를 7년 동안 간병을 누가
그러니까.
그리고 이 후천적으로 본초 좋으면서부터 이제 제가
맞아.
예, 예,
제 성격이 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셨구나.
그러셨구나.
그래서 그냥 만고풍생 겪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또 선생님들 만나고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긴장했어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예.
여기 와서 보니까 밥도 그냥 대식이 아니고 소식이지만은 딱 알맞게 반찬도 딱 알맞게 있어서 이렇게 먹고 하다 처음에 와서는 조금 배도 고플라고 그러는데 간식 주니까 괜찮더라고.
소식. 또 이제 또 소화가 잘 되고 저희도 먹어봤어요, 아버님 오늘 와서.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돈도 있구나.
있구나. <laughs> 자식들 말 듣기를 잘했어요, 그죠?
<laughs> 오기를 잘하다. 그래서 속으로만 자네들 때문에 내가 잘 왔다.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살고. 이런 정도 같으면은 다음에 어르신들도 와서 있을만 하구나.
네, 네.
그래서 제 느낌대로 말씀드립니다.
네. 아유, 너무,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 다른 분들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 예. 그래.
아버님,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이제부터는 아니요.
예. 너무 길었어요. 제가 말씀드린.
괜찮았어요. 아니, 고생 많이 하셨고 다 잘 이렇게 할 도리를 다 잘하셨으니까 이제 남으신 인생은 편안하게 그렇게, 예, 지내시면 좋겠어요.
예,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할 말 다 해버렸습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노후에 어디에서 살지 고민인 분,
노후에 어떻게 살지 고민인 분.
부모님 걱정이 되시는 우리 자녀분들,
모두들 이 책을 보셔야 합니다. 노후 전문가로서 7년 동안 공부한 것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실버타운이 궁금하신 분들은 실버타운 올가이드를, 그리고 그 외 내가 어디에서 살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두 책은 지금 전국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노후의 집.
영상으로 보시기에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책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